자, 이제 진주 시가지로 들어왔고요. 제가 중앙시장을 어, 다녀왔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일요일 오후 지금 다섯 시 오십 분입니다. 자, 차에 거치해 놓고 전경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유월 삼일은 대통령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그죠? 예, 앞에 우리 이재명 대표님 사진이 멋있게 걸려 있네요. 자, 그리고 진주시 좌측에는 강남병원이 있고요. 저기 한보빌딩이라는 데입니다. 제가 자주 저기서 스크린을 치는 곳이고요. 자, 가로수 이제 은행나무들은 이제 녹색을 초록을 띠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아마 대통령 선거 운동이 이제 시작이 될 겁니다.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죠. 오늘까지 아마 등록 마감인 줄 아는데요. 일 번은 저 이재명 대표님, 이 등은 아마 <laughs> 김문수 그 대표, 대표님입니까?
무단횡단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하여튼 후보님이죠. 자, 여기에 좌측이 진주시청입니다. 보이십니까? 예, 의회도 있습니다. 요 뒤쪽에. 앞에 조경이 뭐 상당히 잘 돼 있다고, 어, 얘기해야 됩니다. 여기 꽃이라든지 화단 조성해 놓은 거 보면 상당히 잘 해놨습니다. 그 시청 앞에 또 호텔이 하나 새롭게 들어서 있죠. 그래서 이제 관공서가 있으면 그 지역은 이제 주변은 상당히 발전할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다들 <laughs> 이제 관공서가 오기를 바라죠. 오늘 아직까지는 프랭카드들이 그렇게 안 걸려 있네요. 아까 이재명 대표님 그 사진만 있었는데 그 상평교 딱 건너면 있거든요. 근데 김문수 후보는 아직 그게 없네요.
지금 일요일인데 지금 다섯 시 오십사 분입니다. 오후. 아까 이제 제가 그 내동 농장에 갔을 때는 어, 소낙비가 내렸습니다.
무단횡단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지금은 좀 개이네요. 이렇게 날씨가 오월 이제 중순이 되어 가는데 날씨가 좀 오락가락합니다. <laughs> 여기 좌측은 진주 여기 소방서입니다. 일일구. 그 옆에는 진주 상공회의소가 있고요. 그 옆에는 경남 세관, 어, 경남 서부세관이네요. 세관이 있고요. 그렇습니다. 우측은 상평공단입니다. 좌우측 전부 다 어, 과거 실크의 명산지가 진주였지 않습니까? 예. 여기는 한국전력공사도 있고요. 좌측에. 그리고 이제 저하고 좀 친한 분인데 왼쪽에 두산종합목재가 있네요. 우측에는 이제 한보철강이라고, 예. 아무래도 이제 왼쪽은 또 진양도 있고요. 아무래도 이게 그, 이 표식을 해 놓을 때는 좀 글자를 <laughs> 크게 하셔야 좀 잘 보입니다. 또 왼쪽은 대신정공이네요. 오른쪽에는 지금 다리가 충무공 김시민 장군님 어, 다리고요. 이 다리는 다리 이름이 제가 모르겠는데 이 남천강 다리인가요? 하여튼 이 강이 남천강입니다. 남천강 맞죠? <laughs> 밀양에도 남천강이 있는데 좀 틀렸으면 수정을 부탁드립니다. 왼쪽에는 진주 종합운동장이죠. 예, 엊그저께까지 예, 저기서 경남 도민체전을 했죠. 여기는 우측으로는 다 이제 공공기관, 열한 개 공공기관이 내려와 있죠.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국가기술품질원, 국방기술연구원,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헤헤. 그 다음 우측은 롯데몰, 롯데마트, 롯데시네마 다 있죠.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그래서 왼쪽에 저기 종합운동장이 이제 활용도가 낮으니까 엠비씨 컨벤션 진주라 해가지고요. 저, 저기서 이제 예식을 많이 합니다. 결혼식을 많이 올리고 있죠. 저는 지금 이 시간에는 롯데몰 이쪽에서 나오는 사람들 인원이 좀 적네요. 뭐 거의 몇 명 안 보입니다. 거의 없습니다. 다 이제 차를 가지고 가시는지는 몰라도요. 한가한 일요일 오후입니다. 자전거도 참 예쁘게 만들어져 나오네. 어, 차량 통행은 많네요. 롯데몰 쪽에서 많이 나오네요. 이 몰에 들어가면 뭐 없는 게 없습니다. 거의 다 있죠. <laughs>
잠시 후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이 다리는 무슨 다리인지 모르겠어요. 다리 이름이 안 보여요. 이게 무슨 강이더라. <laughs> 하여튼 제가 이 동네 주민임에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오른쪽은 씨지브이가 있고요. 여기도 상당히 다양한 것들이 여기 들어가면 뭐 구경할 것들 먹거리 다 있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왼쪽 오른쪽이 이제 버스, 버스 승강장이고요. 택시, 택시 승강장도 있고 왼쪽에 지금 택시 버스 승강장이 마주보고 있습니다.
동물 화장장을 여기 주변에 만드는 모양이네요. 철에 하나 샀네요. 요즘은 반려동물들이 상당히 많이 이제 사육되고 있기 때문에 거의 천만 반려동물 천만 시, 천만인 시대라고 합니다. 왼쪽은 이제 한국 남동발전이고요. 그 옆에가 이제 엘에이치입니다. 여기에 이제 복합문화도서관이 들어오고요. 주차장으로 일단 나머지 공터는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집에 다 와갑니다. 얼추 다 왔습니다. <laughs> 저는 뭐 지하에 주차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지하 들어가면 편하긴 한데 이상하게 지하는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지상에 제가 주차, 주차하는 걸 좋아합니다. 여기서 이제 좌측으로 가면 지하 주차장에 딱 집 앞까지 <laughs> 주차됩니다만은 요즘 아파트들 참 잘 지어놨죠. 자, 여기까지입니다.